이거 안 된다. 뭐야? 전기 내려갔다. 정준아, 전기 내려갔다. 갑자기 안 돼.
전기 내려갔다고? 어, 잠깐만 확인해 볼게. 아, 전열 쪽에 지금 차단기가 떨어졌네. 일단은 전기가 안 되면 부하 쪽으로 가 있는 전선을 빼야 돼.
부하가 뭐지?
지금 전열에 묶여져 있는 전자제품들이나 이런 것들.
어, 이쪽 메인 차단기는 물려있지만 이게 떨어져 있으니까 이거는 그냥 풀어도 된다는 얘기네.
그렇지. 일단은 차단기 불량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있어. 부하 쪽으로 가 있는 전선들을 빼고 나서 얘를 다시 올려봤을 때 뚝 떨어진다. 그렇게 하면 이제 차단기 불량이라는 걸 바로 확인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한 가지는 올라져 있는데도 작동이 안 되는 게 있어. 그랬을 때는 이 테스트 버튼이 있거든. 이 버튼을 눌러서 원래는 이제 올라간 상태에서 바로 누르면은 딱 떨어져야 되는데 고장이 나면 안 떨어져. 지금 상태에서는 이, 이 자체가 문제.
이런 차단기도 다 기성품이니까 이게 오래 사용하거나 혹은 뭐 뽑기를 잘못하면 고장이 날 수도 있는 거네.
그렇지.
일반 분들이 어 갑자기 전기가 안 돼 이랬을 때 엄청 큰 문제가 아니라 간단한 차단기 문제일 수도 있다. 집에서 이런 전기가 안 됐을 때 전기 시공업자를 부르면 또 인건비나 출장비 해서 몇십만 원 그냥 나오니까.
차단기 같은 경우는 쉽게 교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대신에 우리 같은 경우에는 활선 상태에서 그냥 작업을 하지만 또 다른 일반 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 안전하게 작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
음.
지금 일단 메인 차단기를 차단을 하고 작업을 할 건데, 그러려면 이거를 바로 끄지 말고 여기 부하에 걸려 있는 것들을 다 전원을 끈 상태에서 다 내리고, 다 이 내려 있는 상태에서 이제 메인을 내려야 돼.
여기 메인 차 음. 음.
이제 교체를 할 거야.
그러니까 차단기를 내릴 때 기존 서브 차단기들을 다 먼저 내리고 마지막 메인을 딱 내려주는 게 좋다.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그리고 이거 교체하는 거는 어렵지가 않아. busbar에 있는 나사를 풀고, 그 다음에 차단기 고정바 있는 것도 풀고. 이게 메인 차단기를 내렸다 하더라도 이 busbar를 손으로 건들거나 하면 안 돼.
busbar는 이런 걸 말하는 거네.
어, 어, 위험하니까.
그래도 혹시 어, 혹시 모르는 안전사고에 대비를 하는 거네.
이것도 고장이 났을 수도 있는 상황이니까.
이게 고장이 나면 전기가 그대로 흘러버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전기는 무조건 안전하게 해야 돼. 이렇게 풀고.
음, 새 거를 갖고 와서 이제 교체를 하는 거네. 나사 푼 대로 역순으로 다시 나사를 조이고 busbar 먼저 연결하고 이제 선을 연결하면 되겠다, 그치?
그렇지. 그럼
선을 이제 옆으로 넣는 거네, 그치?
이렇게 들어갔다고 해서 피복이 끝에 보이면 안 되고 끝에 딱 물리게, 어, 심이 안 보이게.
음. 음. 오케이. 음.
그리고 이렇게 한번 꽉 조였다고 생각해도 꼭 한 번 더 눌러서 꽉 조여주고.
음, 음, 음.
넘겨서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렇게 넘겨주는 거야.
그렇게 킬 때는 메인부터 올리고 메인부터 on 해주고 하나씩 하나씩 이제 부하를 넣어주면 되는 거야.
어, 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하면 차단기 가는 거 쉽죠? 이게 순서 말했던 것처럼 안전하게 교체할 수 있도록 신경 써서 이렇게 교체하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